캠퍼스 아시아 프로그램을 통해서 약 4개월간 일본 리츠메이칸 대학교에서 수업을 듣게 되었습니다. 1학년 때 일본어로 말하기와 듣기를 거의 하지 않아서 현지에서 처음 수업을 듣는데 많이 부족함을 느꼈습니다. 수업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수업 전에 예습도 빠짐없이 준비해가고 미리 단어와 한자들도 열심히 외웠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일본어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고 또 유학생 친구들과 의논도 하고 발표도 준비하면서 자연스럽게 어휘와 표현이 늘게 되었습니다.
한 학기 동안 일본어 수업도 들었지만 캠퍼스 아시아의 수업도 들었습니다. 캠퍼스 아시아 수업 중 가장 인상 깊었던 수업은 일본 연구 2 수업이었습니다. 고어도 많고 내용도 어려웠지만 일본 연구 2 수업의 활동에는 교수님과 함께 일본의 3대 마츠리 중 하나인 교토 기온 마츠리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직접 보고 느끼며 경험할 수 있는 캠퍼스 아시아 수업을 들으면서 일본의 문화에 대해 더 잘 알게 되었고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하게 되는 교류는 기숙사예요. 기숙사에서는 환영회도 하고 같이 벚꽃놀이도 보러 가고 층별 모임도 해요. 벚꽃놀이를 갔을 때는 아직 날이 많이 추워서 너무 힘들었는데요. 그래도 좋았던 경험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내년에 또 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탄뎀은 1학년 일본인과 2학년 중국, 한국 친구들이 짝이 되어서 유적지를 가거나 밥을 먹거나 하는 활동이에요. 아무래도 짝이 지어져서 만나야 되는 계기가 있으니까 더 친해지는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아요. 자주 시간 때문에 많이 보지는 못했지만 서로 깊은 애정이 생긴 것 같습니다. 내년에도 기회가 된다면 하고 싶어요.
震える気持ちで飛行機に乗って、きれいな桜も見て、着物も着てみて、おいしい日本食べ物もたくさん食べて、ちょっとの間の旅行では経験できないことも、友達と一緒に経験してみることによって、持っていた偏見も考えも変わった。新しく会った中国の友達と遊びながらも、サークルで韓国語を教えながらも、日本語がたくさん増えたし、会えなかった先輩も会いながら、楽しかったし、意味があった留学を終えた。
私は今回、日本の伝統衣装の着物を体験してみました。私が直接着てみた着物は、思った通りに綺麗で、考え以上に不便でした。しかし、韓国ではなかなか経験できない、自分の体で日本を感じてみる特別な体験だったと思います。そして5月には、去年ルームメイトかった日本人の先輩と一緒に高槻で行われる鯉のぼりフェスタに行ってきました。空を泳ぐ無数の鯉のぼりはとても美しかったです。教科書でしか見たことない鯉のぼりを自分の目で見て楽しめるいい機会だったと思います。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일본 유학생활을 통해 생각보다 굉장히 자신을 표현할 기회가 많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먼저 기숙사나 캠퍼스 등지에서 많은 외국인들과의 교류를 통해 자신과 자신의 국가를 표현하였고, 둘째로 PPT나 스피치 등을 통해 자신과 자신의 생각, 자신의 능력 등을 제대로 표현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이와 같은 기회들을 통해 자신을 제대로 표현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표현하여 이번 일본 유학생활 중에 꼭 무엇인가 하나라도 얻어가는 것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언어를 주로 배웠던 1학년 때와는 달리 이동 캠퍼스의 수업에서는 일본 전반의 사회 문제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소논문과 뉴스 기사를 본문으로 배우기 때문에 많이 어려웠지만 스스로 찾아보고 친구들과 같이 즐겁게 공부했습니다. 또 발표 수업을 준비하며 일본어로 PPT를 만들고 중국 친구와 함께 발표 준비를 했던 경험은 한국 사회 연구 수업과 비슷했지만 모든 것이 일본어로 진행되기에 또 새로웠고 재미있는 경험이었습니다.
유학생활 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인간관계에 있어서 가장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일본어로 수업을 듣고 외국인 친구들이랑 외국어로 토론을 하는 그 과정은 많이 힘들었지만 그만큼 제 의견을 표현하는 방식이나 말하는 방법에 있어서 성장을 이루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 친구들이랑 그리고 서포터즈 친구들 그리고 일본인 후배 친구들이랑 여기저기 놀러 다니고 또 크고 작은 도움도 주고받고 하면서 언제든지 일본이나 중국이나 한국에 놀러를 가면 언제든지 달려가줘서 같이 놀아줄 수 있는 그런 이전에는 경험해보지 못했던 신기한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학점은 망했지만 인간관계는 성공한 것 같습니다.